191번입니다. 함수 fx가 x는 마이너스에서 연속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연속이려면 마이너스 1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됩니다. 극한은 요식, 함수값은 요식. 자, 그래서 어차피 극한값이 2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식의 limit x는 마이너스 1까지 x 플러스 1분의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인데, 자, 지금 분모의 극한값이 0이 된다는 것은 이 분자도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2차식이니까 요게 2차식이니까 1차식 하나가 더 있다고 볼 수 있고, 자, 넣으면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플러스 p가 되는데 얘가 극한값 2가 돼야 되잖아요. 그럼 p는 3이 됩니다. 얘가 3이에요. 요 식에 이제 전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 그럼 이제 a 값은 4고 b 값은 3이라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둘의 합. 자, 둘의 합은 4랑 3이랑 더한 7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